네, 안녕하세요. 활자 이벤트입니다. 네, KB M-able 미니 어플에서 최초 신규 계좌 거래 이벤트를 하죠. 최초 신규 계좌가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네. 본인 스스로 꼭 확인하고 거래해야 되고 수수료가 다 틀리니까 1, 2, 3, 4, 5 총 15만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M-able 미니 어플을 설치해야 되고요. ETF 게임이죠. ETF 거래인데 M-able 미니에서만 거래를 해야 되고 기간은 10월 18일부터 12월 10일까지 주민번호 기준 당사 위탁 최초 고객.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. 이 기간 내에 만들어야 하는 내용인지 아닌지, 뭐 이벤트 신청하면 대상인지 아닌지 나오니까요. 저는 뭐 다 아니라고 나오더라고요. 네. 첫 번째 게임은 18일부터 29일까지 ETF 100만원 이상 거래하면 상금 1만원을 주고, 그 다음에 18일부터 10월 1일부터 12월 2일까지 500만원 이상 거래하면 상금이 2만원, 그리고 15일부터 26일까지 1천만원 이상 거래하면 상금 3만원, 네, 29일, 3일 4만원, 그 다음에 12월 6일, 11일, 10일까지 1억 원 이상 거래하면 5만원, 1, 2, 3, 4, 5죠. 길들이기 하는 거죠. 네, 게임 조건 달성 시 상금을 주는데 전원 주고, 게임별로 참가 가능하고 당첨자 확인은 게임 종료 2주 이내 확인 가능합니다. 네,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네, 거래 금액을 확인해야겠죠. 중요한 거는 마블 미니 어플에서만 거래하는 게 인정되니까, 네, 그리고 ETF고요. 당연히 시간외 거래는 안 되고, 퇴직형 계좌에서 거래된 ETF 안 되고, 5만원 초과 시 고객 부담 세금이요. 네. 개인정보, 뭐 마케팅 동의를 해야 되고요. 거래는 미니 어플에서만 해야 되니까, 네, 모바일 0.12로 나오는데, 수수료 체계가 다 틀리니까, 네, 자기 수수료를 꼭 확인하고 거래를 해야 됩니다. 혹시나 0.0040% 정도 나오는 계좌라 그러면은 1억을 거래하는데 6,500원 정도, 네, 수수료가 발생하죠. 네, 뭐 유관기관 수수료, ETF는 참고로, 네, 거래 세금이 없죠. 네, 거래세 이 수수료만 내면 되는데, 만일 0.12%라면은, 네, 한 주당 5원씩 손실이 난다. 네, 여기서 얘기하는 한 주는 뭐 KB스탁 단기 통안채겠죠. 네, 10만원 약간 넘으니까 500주를 거래하게 되면은 사고 팔면 1억이 되겠죠. 12만 2,500원. 네, 수수료가 더 나와요. 네, 이 수수료 만약에 이 0.12%라 그러면, 네, 5천만 원 거래하면 4만 원을 받게 되는데 0.12%라 그러면은, 네, 수수료가 61,250원이 나오죠. 그러므로 안 하는 게 좋다고 판단이 되고요. 네, 수수료가 0.12%일 때 각 계산했을 때 손실이 1,225원, 6,125원, 12,000원, 61,000원, 12만원 나오는데, 여기까지는, 네, 괜찮죠. 네, 여기 넘었으면은, 네, 손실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. 발생하겠죠.
꼭 자기 수수료 확인하고 몇 프로인지, 네, 확인하고 하면 될 것 같고요. ETF만 되고 미니에서 하고, 네, ETF는 아니면 뭐 자신 있는 종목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런 건 상관없고요. 네, KB스타 단기 통안채가 가격 변동이 거의 LP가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5원만 손해를 보면은, 네, 위에서 사서, 네, 아래쪽에서 팔면 되니까요. 네, 한 틱이 5원밖에 되지 않으니까, 네, 그걸로 거래하시면 되고, 꼭 이벤트 신청하고 하세요. 네. 아, 그리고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커피 30개 나눠주는 거는, 네, 이메일을 한 120개 정도 받을 예상이었는데 지금 한 79개밖에 안 들어왔어요. 지금 시각이 7시 48분. 100개 정도만 들어오면은 닫아버리고, 네, 추첨을 하겠습니다. 뭐 오늘 중으로 들어오면 다 닫아버릴 거고요. 네, 그러면은 10개는 선착순, 나머지 20개는 추첨이니까는, 네, 9분의 2 확률인가요? 네. <laughs> 균등 확률이네요. 요즘. 네. 추천하면은 택시비도 1만원도 아낄 수 있고, 뭐 서울 지역이긴 하지만 점점 서비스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네. 그리고 지오다노 무신사, 네, 한 명 몰아주기 총상금이 55만원 정도 됐고요. 총 토탈이 한 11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중에 50%를, 네, 한 명한테 몰아주기로 했으니까, 네, 추첨하는 방법은 제가 추첨하지는 않을 거고요. 정말 공정하게 누구도 이의제기를 할 수 없는 <laughs> 방법을 연구해내고 있습니다. 네, 누구도 이의제기할 수 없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으니까, 네, 아마 추첨은 토요일날 하게 될 것 같아요. 토요일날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. 그 전에 리스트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, 네, 알려드리면은 누구도 납득할 만한 <laughs> 수준으로 추첨을 할 거니까, <laughs> 네네네. 제가 추첨하지는 않을 거예요. 괜히 또 제가 또 추첨에 관여했다가, 네, 나중에 이래저래 말 나오는 거 정말 싫어하죠. 네. 하여간, 네, KB M-able 미니 앱은, 네, 거래할 때 주의사항 꼭 지키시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하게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